안녕하세요, WEEKDAY입니다. 봄맞이 뭔가 가져오고 싶었던 콘텐츠인 제 최애 가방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숄더백이나 백팩이랑 편한 것들 다 모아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손에 많이 가는 것들로 많이 모아서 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게 다 브랜드 제품은 아니고 뭔가 럭셔리인데 빈티지로 구매한 것도 있고 아니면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도 있고 해외 브랜드 제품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소개 시작해볼게요. 제일 먼저 소개할 가방은 아마 다들 아시는 브랜드일 것 같은데요. 바로 오소이라는 브랜드의 이 토니 미니백입니다. 이게 제가 산지는 이, 삼 년 정도 됐는데 엄청 유명한 이 버클 있잖아요. 옆에 버클 포인트가 있기도 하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저는 이거 되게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. 이게 지퍼가 좀 이렇게 곡선으로 돼 있어서 열고 빼는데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게 제가 알기로 이 년 전에 그 가을 시즌 컬러로 나왔던 BRICK 컬러거든요. 근데 저는 가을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갈색 라인들을 좋아해서 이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이거 컬러도 엄청 베리에이션 많게 나온 걸로 알거든요. 그래서 깔끔한 가방 찾을 때 저는 이거 많이 들고 가고 막 결혼식 갈 때나 약간 그렇게 좀 단정해야 될 때? 근데 전 또 너무 단정한 건 싫어서 이 정도로 타협을 해서 갑니다. 안에 항상 이렇게 스펀지 같은 거 넣어서 보관을 하고 제가 이거 착용한 사진들도 같이 첨부를 해볼게요. 일단 이 가방이 만듦새가 너무 좋고 탄탄해서 약간 지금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전혀 흐트러짐 없고 지금 이렇게 휘어진 거는 이게 보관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이거 딱 들고 다니면 또 예쁘게 팽팽해져서 네, 추천드립니다. 나온 지는 꽤 됐지만 저는 약간 유행 안 타고 오래 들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쓸수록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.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가방은요. 제가 예전에 취향 기록에서도 소개하고 제 인스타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마 엄청 많이 보셨을 아이템인데요. 바로 앤드원더의 이 백팩입니다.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모양이 비닐이라 잘 안 잡히는데 이 앞에 지퍼가 있는 가방이고요. 이걸 이렇게 열면 안에 수납을 할 수 있어서 뭐 노트북부터 이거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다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이 옆에 스트링 디테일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앤드원더만의 디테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, 여기 밑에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진짜 대박인 게 이렇게 보면 손잡이 끝에 약간 이런 고무 같은 게 있어요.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그냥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손이 안 미끄러지게 하기 위해서 이걸 부착해놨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런 디테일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 보고 아, 이 브랜드 진짜 오래 내가 좋아하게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
이거 볼 때마다 약간 친구들이 비닐 이거 안 찢어지냐고 막 하는데 이게 어쨌든 아웃도어 브랜드이기도 하고 앤드원더가 그래서 엄청 탄탄해서 제가 정말 맨날 이렇게 엄청 많이 넣거든요. 그래도 한 번도 찢어진 적 없고 이렇게 때는 조금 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되게 퀄리티 좋은 가방입니다. 확실히 이게 패션 브랜드긴 하지만 아웃도어 기반의 브랜드라서 좀 만듦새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백팩 찾으셨던 분들은 요거도 추천드립니다. 요거 컬러는 오렌지, 네이비, 블랙? 근데 요 컬러가 아마 인기가 진짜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엔 그 코리아도 들어와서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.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브랜드는 또 같은 브랜드 좋아하는 가방이 두 개 있어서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이 포장도 안 뜯은 아, 오들리 워크샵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보면 이렇게 약간 바지의 모양 같은 가방이거든요. 이거 아직 매지 않았는데 제가 봄 되면 매려고 엄청 아끼고 있어가지고 이 컬러도 너무 진짜 예쁘고 일단 예쁜 게 여기 위에 이렇게 오들리 워크샵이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딱 어깨에 맸을 때 뭔가 착 되는 거더라고요. 제가 이 성수 쇼룸을 갔다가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반해서 산 거거든요. 가격대는 십구만 오천 원인데 그때 제가 season off 할 땐가 할인해서 십만 원 초반대로 샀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퍼 열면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를 그냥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브랜드가 하는 쉐입이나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정말 약간 독보적인 스타일인 것 같아서 좋아하는데 앞에도 이렇게 바지, 바지에 약간 백포켓처럼 가방을 해둬서 약간 여름에 top 같은 거 입고 이거 딱 하나 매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기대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. 뒤에는 휴대폰 딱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이어서 이 브랜드에 제가 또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는데요. 바로 이것도 동일하게 오들리워크샵 제품인데 바로 이 가방입니다. 진짜 예쁘지 않나요? 이거는 제가 그때 플리마켓 갔다가 이 브랜드를 어떤 모델분이 판매하셔가지고 샀었는데 가격도 진짜 저렴하게 샀어요. 저 이거 이만 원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원래 오들리 스튜디오가 좀 저렴하진 않거든요, 가격대가. 다시 퀄, 퀄리티나 디테일이 좋지만. 그래서 이것도 되게 옛날에 나온 제품 같더라고요. 구글링 해도 많이 나오진 않던데 그 후르츠 이런 데서 판매한 기록 보니까 막 삼십만 원 중후반대로 판매됐더라고요. 일단 좋은 게 제가 이거 사면서 좀 알게 된 브랜드인데 이 옆에 이렇게 스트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걸려있고 이런 지퍼들이 진짜 많아요. 앞에도 있고 이 뒤에도 있고 이거 당연히 다 열리는 지퍼여서 되게 편하고 이게 생각보다 가방이 바게트백처럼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안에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넣기도 진짜 편하고 여기 포켓이 두 개 있어서 뭔가 휴대폰 하나 넣거나 뭐 쿠션 넣거나 인공 눈물 넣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팔 길이가 짧으면 숄더백 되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. 특히 코트 입을 때. 근데 이거는 이 길이가 길어서 딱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 딱 적절하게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요? 원래 화이트백 같은 걸 잘 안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잘 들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가방이 디테일이 진짜 예쁜 게 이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오들리워크샵 이렇게 돼, 기재가 돼 있기도 하고 뭔가 이 만졌을 때 느낌이 정말 이 좋은 가죽이라는 게 느껴지는 느낌. 만듦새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보세 레더 가방 사면 느껴지는 그 가죽 느낌 아시죠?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되게 탄탄하고, 아 그래서 약간 조금 무겁긴 하거든요. 그래도 예쁘니까 들 수 있습니다. 이것 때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도 들었는데 너무 만족스럽고 가방에도 많이 들어가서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아주 제가 만족하고 있다. 그리고 또 다음 소개해드릴 가방은 제가 그 쇼츠에 많이 들고 나가서 이거 되게 문의가 많았던 가방인데요. 약간 가죽 공방에서 산 가방인데 컬러감이 예뻐서 제가 진짜 보자마자 샀어요. 이 가방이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긴 숄더백이고 사실 뒷부분을 못 보여드리는 게 제가 이걸 너무 많이 들다가 갑자기 수납을 하는데 물 먹는 하마를 넣었다가 완전 이 가죽의 습기를 다 빨아들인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뒷모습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항상 멜 때 이 앞면으로 이렇게 매긴 하는데요. 컬러감이 진짜 빈티지하고 예쁘고 이건 그때 소가죽인가 양가죽이었는데 가격도 구만 원. 그래서 되게 만듦새도 좋고 안에는 사실 뭐 딱히 크게 특징은 없어요. 이렇게 포켓 있고 지퍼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성수에 있기도 해서 혹시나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되게 다양한 컬러로 많이 팔더라고요. 그 이후로도. 그래서 막 실버도 있고 버건디도 있고 해서 저 이거 진짜 잘 들거든요. 노트북도 들어가고 막 책이랑 아이패드 다 들어가요. 그래서 이런 막 드는 가방인데 좀 예쁜 컬러랑 흔하지 않은 거 찾으셨던 분들은 그 이경피혁이라는 곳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 착샷도 넣어둘 텐데 진짜 제가 잘 들고 있습니다. 이거 항상 문의가 많았어서 한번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제습제를 조심하셔라. 완전히 가방이 타버렸어요. 하지만 좀 마음에 듭니다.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진짜 야들야들하고 진짜 퀄리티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가방 소개에는 한번 꼭 넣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소개드릴 가방은 그 제가 이거는 큰이모한테 구매했던 가방인데요. 프라다 가방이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뭐 시즌이나 이런 건 모르겠고 이걸 가지고 계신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이 옆에 이 버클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링으로 연결된 거랑 이게 양쪽 다 있고 앞에도 뭔가 수납이 이렇게 삼각형이어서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보자마자 제가 엄청 쫄라서 제발 저한테 팔아달라 해가지고 네, 구매한 가방입니다. 이 위에는 이렇게 흐물거리는 게 아니라 엄청 딱딱한 스틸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깨에 이렇게 탁 얹어지는 재질이고요. 아무래도 이게 딱딱하게 고정돼 있다 보니까 가끔은 이게 조금 딱딱하게 느껴질 때가 있긴 한데 그렇게 해서 이 쉐입이 되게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너무 예뻐서 이것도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. 이렇게 프라다 모양도 있고 제가 정가 주고는 뭔가 절대 못 샀을 것 같은데 빈티지로 구매를 해서 약간 진짜 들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은 가방입니다. 이 옆이 이 가방의 진짜 큰 킥이지 않나 생각해요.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가방 중 하나입니다. 얘도 당연히 리얼 레더고 안에는 제가 쉐입 유지를 위해서 이런 쿠션을 넣어놨는데 그냥 이렇게 평범하고요. 앞에 이렇게 약간 미니 tassel 같은 게 달려있어서 이것도 되게 포인트 되고 귀엽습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방이에요. 뭔가 이거 어디나 잘 어울리고 좀 옷을 깔끔하게 입고 이 가방을 들면 되게 포인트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가방은 제가 아직은 맨 적 없고 제일 최근에 구매한 가방인데요. 바로 빈티지 백인데 바로 이겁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옆에까지 이렇게 지퍼가 열리는 가방인데요. 이거는 제가 그 낙원 빈티지라고 제가 여기 인스타 아이디도 띄워드릴게요. 거기서 제가 원래 빈티지를 많이 구매를 몇 번 했었는데 이 가방이 떠서 제가 진짜 알람 맞춰놓고 정말 딱 시간 되자마자 바로 연락드려서 구매한 가방이에요. 이것도 리얼 레더였고 컬러감이 진짜 독보적이에요. 이 보이시나요? 뭔가 차콜빛 도는데 약간 글리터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 가까이서 보시면 이 펀칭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진짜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었어요. 그래서 이거 진짜 무조건 사야겠다 생각을 해서 가격은 십만 원대 초반이었고요. 얘도 약간 숄더백인데 이렇게 딱 멜 수 있는 가방이라서 크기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이게 다른 숄더백이 다르게 이 끝까지 열려서 한번 이 지퍼를 열어보면 아예 이렇게 열리거든요. 그래서 엄청 많이 들어가고 안에는 그냥 깔끔하게 made in Japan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을 구매해가지고 얘도 한번 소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. 이 인스타그램 빈티지 샵이 망원동에 있는 걸로 아는데 진짜 예쁜 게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제 스타일인 것들이 많아가지고 전 항상 이렇게 열심히 보고 예전에 퍼도 여기서 한번 구매했었는데 너무 만족스럽고 되게 좋은 제품들을 괜찮은 가격에 가져오십니다. 혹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팔로우 해보세요. 그리고 가방 보면 이 위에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지하철 타거나 할 때 지갑 같은 거 넣고 카드 찍고 하면 엄청 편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제가 아껴가지고 아직 개시는 못했습니다. 뭔가 봄에 이거에 딱 맞는 어, 아웃핏에 딱 개시하고 싶은 마음 혹시 아시나요? 뭔가 약간 섣불리 개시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진짜 완벽한 <laughs> 아웃핏에 나가고 싶어서 아직 아껴두고 있는 가방입니다. 아마 이제 날 풀리기 시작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꼭 곧 입고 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가방들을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. 뭔가 제 취향을 듬뿍 담은 것들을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엄청 제가 뽑아서 가지고 왔고, 사실 가방 이거 말고도 진짜 많은데 이번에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궁금해주시고 하면 또 이 탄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봄이 오니까 옷도 가벼워지고 예쁜 옷도 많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예쁜 가방도 많이 구매하셨으면 좋겠고, 제 컨텐츠 통해서 다양한 브랜드들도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, 어, 빠르게 남겨드리니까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다 남겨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WEEKDAY였습니다. 안녕.